여러분, 해피고 선생입니다. 오늘은 원래라는 단어를 삭제하라 라는 주제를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 영상은 책과 삶이라는 영상에 마일리지 아워를 어, 쓰신 최유나 변호사님의 인터뷰였는데요. 어, 우리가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사실 잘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어떤 것들을 좀 보완하면 잘할 수 있는지 그런 관점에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시작을 하고 누군가는 시작조차도 못하는, 어, 그런 상황이 있고요. 그리고 누군가는 이것을 또 지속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작과 지속을 잘하면 결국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근데 시작하기도 무섭고 지속하지도 못하는 사람, 자, 그런 사람에게 권하는 게 뭐냐면 마감 시간을 정하는 것입니다. 아마 자기개발 도서를 많이 읽으신 분들은 마감 시간을 정하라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네, 저도 이 부분을 되게 공감하는 게, 우리가 시간은 다 제한적인데 보면은 여유가 있으면 오히려 더 잘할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만약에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이거 한 시간 안에 해주세요라고 하면은 어, 대부분은 그 한 시간 안에 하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어, 어쨌든 그래도 한 시간 안에 끝내는 사람도 있지만 그것을 뭐 열 시간까지 지속한다든지 하루 종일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옆에서 보면은 오히려 정말 바쁜 사람인데 오히려 더 한가한 사람보다 일을 더 빨리 처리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이유는 결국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시간은 우리가 어, 공평하잖아요. 그죠? 근데 집중을 얼마만큼 잘 하느냐, 그 다음에 몰입해서 하느냐에 따라서 이 마감 시간이 달라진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의 마음가짐도 결국은 마감 시간 안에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면 우리의 뇌는 또 그렇게 움직이고 세팅이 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스스로 마감 시간을 정하는 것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원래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어, 예를 들어서 뭐 삼십 분 만에 이 일은 꼭 하겠다, 한 시간 안에 하겠다, 오늘 내로 하겠다, 이런 식의 그냥 무한정 그냥 여유 있을 때 하지 뭐가 아니라 그냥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면은 훨씬 더 효율이, 어, 빨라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작가님은, 음, 골든타임을, 어, 알게 되었다라고 해요. 본인의 골든타임. 그러니까 출산을 하고 나니까, 어, 육아를 해야 되니까, 어, 또 회사 일, 이렇게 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이렇게 하고 싶은 거는 많은데 해야 될 일도 많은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낀 것이죠. 그죠? 그래서 아, 출산 후에 이런 시간을 좀 어떻게 내 개인 시간을 활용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정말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오면 피곤하기 때문에 어, 뭐 여덟 시까지 퇴근을 한다 해도 이 시간은 좀 쉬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한두 시간 쇼츠를 본다든지 뭐 유튜브를 본다든지 이렇게 무의미하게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아닌 것 같다라고 이제 깨닫고 내가 집중력 있게 할 수 있는 시간을 이제 생각을 해본 것이죠. 그랬더니만 어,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까지가 어, 이분에게는 골든타임이었다라고 합니다. 이때 집중력이 가장 높아, 높은 시간이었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자, 일을 끝내고 여덟 시까지는 퇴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을 돌봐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시간에는 그냥 고정이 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곱 시까지는 일을 끝내야지 퇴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어, 집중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죠? 그래서 마감 시간을 이렇게 정해서 하고 그 외에 이제 이 회사에서 하는 일들이 끝난 시간은 또 아이들을 돌봐야 되는 시간이 있죠. 그죠? 돌보고 나서 본인을 위한 시간을 언제 쓸 수 있을까를 이제 고민하고 연구를 해봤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은 여러분들도 회사를 다닌다라면 어, 나인 투 식스를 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시간은 본업에 집중을 해야 되니까 이 외의 시간을 내가 언제 할 수 있을까? 활용할 수 있을까? 그러면은 퇴근하는 시간은 보통 뭐 여섯 시, 여덟 시 뭐 이런 식으로 늦은 사람도 있고, 물론 또 업무에 따라서 밤새 일을 하는 또 교대하는 뭐 직업이 있기도 하겠죠. 어쨌든 그런 사람들도 결국은 잠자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섯 시부터 열두 시든 여덟 시부터 열두 시든 뭐 더 늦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하루에 두 시간 내지는 한 시간 정도는 충분히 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뭐 이거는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점심시간을 활용할 수도 있겠죠. 점심시간이 한 시간인데 빨리 밥 먹고 삼십 분을 활용한다든지 이렇게 짜투리 시간을 활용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내가 하고자 하면 어, 어떤 시간이든 새벽 시간이든 잠자기 전의 시간이든 분명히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모아서 한 시간의 여유를 만들기는 어, 쉬울 것입니다. 근데 이 시간이 없다라고 우리가 쉬어야 된다라고 핑계를 대기 때문에 결국 시간을 못 내는 것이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쉼이라는 것이 각자가 휴대폰을 보고 그냥 어, 편안히 누워있는 게 정작 어, 정말 본인에게 쉼인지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작가님은 열한 시부터 아이들을 재우고 열두 시까지 이 한 시간을 매일 어, 자신의 꿈을 향해서 이제 글을 쓰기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십 년 동안 이렇게 해보니까 결국 처음에는 물론 뭐 작가가 되겠다, 뭐 저자로 활동하겠다, 뭐 이런 어, 생각을 하고 시작한 건 아니겠죠, 그죠? 그런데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시간들이 쌓이다 보니까 드라마 작가가 되고 책을 출간하는 어, 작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 외에도 이분은 여러 가지 직업을 가지고 있거든요. 변호사 외에도. 그래서 이런 시간들이 쌓여서 본인의 그런 또 다른 직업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질문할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는 하지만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어, 못하는 것을 좀 들여다보면은 사실은 준비하는 기간이 너무 길다는 것이죠. 아, 내가 이 정도에서는 뭐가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공부도 해야 되고 미리 또 알아봐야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이 착각 속에서 시작 두려움을 어, 극복하지 못하고 시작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대충 그냥 완벽하지 못해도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작해서 하다 보면 어때요? 부족함이 보이죠, 당연히. 어, 그때 보완을 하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 이 어, 저자는 사십 세의 드라마 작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재능들을 솔직히 내가 어떤 재능을 가졌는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질문을 받는 것 중에서 이 원래 뭔가 잘한 사람이 아니었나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듣는다라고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얘기하죠. 어떤 상황에서 원래 저 사람은 잘할 거야. 원래 어, 이런 환경이었을 거야. 그 원래라는 말을 붙여서 사실은 굉장히 그것을 합리화하게 하, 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그 처음 모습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성공한 모습을 보니까 원래 잘했을 것이다. 원래 재능이 있다. 원래 뭐 집안 형편이 좋다. 내지는 이런 많은 것들에 대해서 원래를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이분은 가장 싫어하는 말이랍니다. 원래가. 어, 그래서 이 원래 글을 잘 쓰는 재능이 있, 있으신 것이 아닌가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라고 하는데요. 어, 이 원래라는 말을 좀 반박하기 위해서 오히려 더 꾸준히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워킹맘은 실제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시간이라는 시간, 그 외에 또 짬짬이 또 책을 읽거나 하셨겠죠, 당연히. 예, 이런 것들을 오히려 마감 시간을 지켜가면서 일을 하고 자기만을 위한 시간을 쓰신 것이죠. 그래서 이 꾸준함의 결과가 결국은 음, 지금 작가라든지 그죠? 드라마 작가라든지 책을 출간한 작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인데, 어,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지금 한 시간을 내라고 했는데 한 시간 내지는 두 시간 내 꿈을 향한 시간을 내라 했는데 사실 이거를 매일매일 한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어, 이 죄책감을 느끼고 포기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일주일에 개인적인 사정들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일주일 다 실천 못해요. 어, 세 번 정도만 할 수도 있어요. 두 번 정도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가진 그 꿈을 향해서 이 목적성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내가 어디를 향해서 가는지 알고 있으면 내가 원하는 그런 관련된 콘텐츠, 그런 내가 어 뭔가를 휴대폰으로 어 영상을 보려 해도 결국은 내가 원하는 쪽인 그런 어 콘텐츠가 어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은 글을 쓰던 글을 읽던 영상을 보던 그런 알고리즘이 결국 연결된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여러분들이 글 쓰는 것 자체를 좀 추가를 해보면 어, 내 꿈을 쉽게 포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꿈을 향해서 이렇게 더 강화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업 외에 여러분들이 일하는 그 본업 시간에는 당연히 집중해야 되겠죠. 그죠? 꿈을 향해서 좀 시간 투자를 해보라는 것이죠. 자, 이 시간들이 쌓이는 것, 이거 자체가 마일리지겠죠. 그죠? 꿈 마일리지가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런 시간들이 한 시간 한 시간이 쌓여서 마일리지가 되어서 여러분의 또 새로운 또 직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마일리지 아워는 이제 정리를 해보면 완벽함을 버리면 우리가 얼마든지 시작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원래 잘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하다 보니까 어, 반복하다 보니까 잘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원래 잘하는 타고나는 사람은 간혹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원래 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반드시 본인만의 스스로 마감 시간을 정하고 하시라는 것이죠. 무한정 시간을 어, 쓴다라고 미루지 마시고 마감 시간을 꼭 정하라는 거. 그리고 자신의 꿈을 위해서는 하루에 한 시간은 음, 매일 하지 못하더라도 한다라는 그런 목표를 세우면은 일주일에 두세 번 하더라도 그 목적을 향해 가는 길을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 우리가 하다 보면 당연히 힘들 때가 있고 하기 싫을 때가 있겠죠. 그죠? 이때 내가 정말 쉬는 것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취미라고 생각하는 거, 휴식이라고 생각하는 거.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니까 나에게 쉼은 무엇인지, 책을 읽는 것인지, 뭐 그림을 감상하는 것인지, 음악을 감상하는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의 꿈을 향해서 좀 어떻게 실천하고 또 생각해보면 좋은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